아니 제가 솔직히 이제 현아루님이랑 합방을 하고 싶었어. 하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부른 이유는 같이 자주 이제 합방하려고.
응.
오늘 근데 누구, 오늘 가족이랑 원래 먹방이었다면서.
어, 아빠 약간 화나가지고 집에 들어가자마자 일단 아빠 안아주고 죄송하다고 일단 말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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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
에스포나노 조세 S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나 버리고 왔어, 아빠.
현아루님 속지 마세요. 어차피 컨텐츠 끝나면 수고용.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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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뭐 약간 진짜 우리는 그런 사이가 아니니까.
응, 응. 그건 모르는 거지.
<laughs> 아 진짜 어, 방송 잘하네. 솔직히 여러분들 잘 모르니까 제가 그래도 이제 메모장에다가 잠깐 쓸게요, 여러분들. 예?
저는 구십오 년 일월, 일월 십삼 일생이에요.
일단
응.
어, 누나네?
빠른이 어딨어?
구십오 년 일월 십삼 일생이면 누나는 맞잖아. 우리 때는 우리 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어, 친구지 무슨.
<laughs> 친구고 그 다음에 아 쓰리 사이즈 이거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렇긴 해.
어 쓰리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여러분들?
어.
제가 주, 아니 아니 줄자가 있어.
아, 이게 그건 안 해!
아니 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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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이거는 왜냐면 나 한번 믿어봐.
아, 나 진짜 이게 잘라버려. <laughs> 아, 내, 내가 골격이 좀 커.
나 한번 믿고
나 지금 조세랑 똑같잖아요, 여러분.
어어어
나, 나 골격이 좀 커요, 제가.
엘이제이에이치 칠백 키읔 키읔.
어 잠깐만, 야 그녀가 또 왔습니다. 아니 아니 타이밍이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왔다, 왔다. 다행이다.
아 잠깐만 기다려봐. 어 일단은 그녀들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예, 비제이 찡찡서은 스물세 살, 그 다음에 쓰리 사이즈. 이제 아 이거는 이거는 이제 시청자분들이 어 이 팬분들이 또 있어.
어, 그쵸, 그쵸.
몸매를 또 좋아하시는 팬분들 알지 알지.
어.
와 근데 열려있네 마인드.
어, 어, 왜요?
어 안 안 하는 사람이 있었거든 아까.
아. <laughs> 잘라버려.
그럼 쓰리 사이즈로 갈게요.
알았어요.
예 넘어가시고요. 예, 넘어갈게요. 오케이. 일단 일단 골반
어, 이거는 구십팔인데요?
이건
구십팔인데?
구십팔? 인치가 맞다는데 구십팔 센티미터라는데요, 여러분들?
아, 구십팔 센티미터면은
구십팔 나누기 이 점 오래. 아 삼십팔이래. 삼십팔. 일단 허리 둘레.
허리?
아, 허, 아, 허리도.
음.
자, 하나, 둘, 셋!
야, 아파!
아, 뭐, 이게 일 점 사봐요.
<laughs> 그렇게까지, 어, 알았어.
육십사!
육십사? 이십육, 이십육, 이십육. 마지막 이제 가슴 미드 여기가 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미드.
나.
계산기 존나 웃기네.
어, 자꾸 안 와요, 서은이가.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아 둘이 뭐하냐?
어떻게, 야, 남자랑도 아는 적이 요즘
아니 뭐하냐고요?
짜!
없는데.
아 부럽다. 어?
어머!
구십 아니에요? 구십?
예?
구십! 구십!
삼십육. 쓰리 사이즈 삼십팔, 이십육, 삼십육. 이제 서은아 가자. <laughs> 너 하자. 음, 음, 점, 점, 점점점 하면 돼.
서은이 엉덩이 구십오예요.
구십오.
네.
아, 오빠 저 할 때도 좀 집중 좀 해주세요.
아 오케이 알았어.
저.
삼십팔?
하나, 둘, 셋.
육십일.
예.
아니 언니 근데 저 허리 여기가 더 얇아요.
알았어, 더
기다려봐.
어.
잠깐만.
어머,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여기 아니 여기가 더 아니 아니 아 여기가 더 얇다고요.
아니 뭐하냐? 아니 뭐해? 아니 뭐해? 아니 뭐해?
그래.
봐봐요.
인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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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이십사.
자.
미드. 어.
어, 구십이. 구십이, 구십이, 구십이.
구십이. 삼십육 점 팔.
아, 뭘 사기예요. 아, 진짜.
예?
아 알겠어요. A컵 맞아요. 그래요.
어, 감사합니다.
알겠어요.
넘어가 주자. 야, 진짠데?
알았어, 알았어. 아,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이건 넘어갈게요. 왜냐면 알려고 하는 사람 많이 없었잖아요. 네, 오케이?
아, 누가 봐도 보이는데 뭘 궁금해하세요.
어. 아, 아, 왜 그래?
그래요. A컵.
아, A 아니잖아. 왜 그래?
맞으니까 비키니 못 입어요, 저.
<laughs> 아, 아, 삐진 거 아니지?
저 왜 앞으로 말해?
이걸로 살짝 우리 사이 멀어진 거야?
아니요.
있었어, 진짜로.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춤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엉덩이는 못 보여드리는 게 속바지가 거의 팬티 수준으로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뒤에는 불가능해요, 오늘.
스무스하게. 예.
오히려 좋아 이러시면.
<laughs>
오히려
아니, 난 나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좋아. 오히려 아니 근데 잠깐만, 팬티 수준 그 뭔 말이에요?
오히려 좋아.
팬티가 보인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팬티 수준이에요. 속바지가 너무 짧아서.
아, 속바지가 너무 짧아가지고 엉덩이가 보인다?
왜 이렇게 오버? <laughs> 너무 짧아가지고 너무
바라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좋아하는 것 같아.
바라는 것 같은데?
야, 아니 딱 얘기할게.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너.
지금 나, 나, 나처럼 웃고 있는 사람 있어.
오히려 좋아.
어?
이거 올려, 이거 빨리.
아, 예? 아, <laughs> 잠깐만.
<laughs> 어, 자꾸 안, 자꾸 보여.
어, 야, 시미켄인 줄 알았다. 어. 아, 근데 미안한데 보고 싶지도 않잖아요.
<laughs>
저 오늘 안 꾸몄잖아요. 내가 만약에 꾸몄으면은 여자애들 더 텐션이 높았을걸?
어.
<laughs> 아, 왜 그래?
네?
あたしさく らんぼ。
헛돼지 동행 아니야?
手帳を開くともうにねん経つなって、そういやひどいこともされたし、ひどいことも言ったし、泣き泣きの一日や自転車の旅や書き表せれないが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
어, 귀여워. 와, 이렇게 하는 거야?
잘한다.
い。あたしさくらんぼ。
소리 났어.
twenty-six, now I'm just twenty-six, twenty-six. 어제보다 더 내가 좀 더 이상해져. 내 모습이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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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Tell me I'm your baby, baby. You make me twenty-five, baby. 어서 데려가 좀 더 놀아줘봐. 왜 애기 취급해 살살 다루.
우와!
와!
아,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예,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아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힘들어.
<laughs> 아, 예.
나, 나, 나랑 나 나야.
셋이 헬파티래 이상하게.
얘기해. 나야 이 사람이야. 얘기해. 나 기다리고 있을게.
빨리 춤추자.
아, 오빠 비듬.
<laughs> 어, 어 미안해.
아, 비듬. 아, 오빠 비듬.
아, 털지 마!
어. 아니 아니 왜 비듬이라며.
아, 마음 아파, 진짜.
털어야지 털 때는. 어.
아.